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에서 십삼 절 일. 제목 천이백육십 년 기간 이후의 두 증인 일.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요한계시록 십일 장 칠 절. 두 증인을 죽이는 짐승. 두 증인을 이기고 죽이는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누구일까요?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이 짐승을 프랑스 혁명으로 이해했습니다. 두 증인의 죽음은 천이백육십 일의 예언적 기간 직후의 프랑스 혁명 때 자행된 성경에 대한 엄청난 공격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엘렌 지 화잇은 각 시대의 대쟁투 십오 장 전체를 이 사건의 해석에 할애했습니다. 공포의 프랑스 혁명 동안 반종교적, 무신론적 정서가 그 나라를 휩쓸어 그 결과 기독교와 성경은 거절되었으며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온갖 적대감을 가진 무신론주의와 세속주의의 조류가 세계 도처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프랑스 혁명 이후 교회는 다시 살아나 복음을 온 세계에 다시 전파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증인을 성경뿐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해할 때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이 짐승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폭넓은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무저갱은 두 증인을 공격하는 짐승의 마귀적 기원을 암시합니다. 짐승이 무저갱에서 올라와 두 증인과 전쟁을 벌이는 것은 그들이 선지자적인 증거를 마치고 난 이후, 곧 천이백육십 년 기간 이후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팔 절은 무저갱에서 나온 다른 짐승을 언급하는데 음녀가 바로 그 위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짐승은 사탄이 승인하고 후원하는 마지막 시대의 무신론적 세속적 국가 권세들로 하나님에게서 권세를 받은 두 증인과 전쟁을 벌이며 그들을 해하고 핍박하고 죽일 것입니다.
두 증인의 죽음. 두 증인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습니다. 고대의 죽은 시체가 노출되고 매장되지 못하는 것은 치욕이자 최대의 비극이었습니다. 큰 성은 영적으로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증인들이 순교를 당한 큰 성은 소돔의 악과 도덕적 부패, 그리고 애굽의 무신론적 오만과 자만이 합쳐진 곳입니다. 두 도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핍박을 받으면서 이방인으로 살았던 곳입니다. 더욱이 큰 성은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곳입니다. 두 증인에게 일어나는 일은 이미 예루살렘에서 그들의 주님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 일이 프랑스 혁명 때 일어났고 강화되다가 이제 마지막 환란 때에 절정에 이를 것입니다. 백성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의 사람들은 길에 방치된 두 증인의 시체를 만족한 듯 바라봅니다. 그러나 요한에게 백성과 족속과 나라와 방언이라는 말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예언하라고 위탁되었던 사명을 생각나게 합니다. 분명히 그들은 동일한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한이 작은 두루마리 책을 먹고 맛보았던 쓴맛의 경험을 보고 있습니다. 이로 보아서 작은 두루마리를 먹을 때의 쓴맛은 마지막 시대에 세 천사의 기별을 전하며 겪을 거절과 순교의 경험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하늘의 음성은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라고 위로하시며 성령께서도 그러하다 그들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라는 안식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기도. 우리가 당할 쓴 경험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소서. 아멘.